어, 칠월 월삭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히브리서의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 단어가 이것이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 전한 적이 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혹시? 바로 인내죠. 히브리서는 이 인내라는 단어를 항상 우리들이 생각하면서 어, 읽어야 되는 성경입니다. 또한 그 인내는 믿음을 지키기 위한 인내다라고 우리들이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를 쓴 저자는 처음 시작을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서 히브리서 일 장을 시작합니다. 그러한 예수님을 끝까지 붙들고 인내하라고 말씀하시는 게 바로 이 히브리서죠. 어제와 그제 우리 윤영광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는 예수를 깊게 생각해라 라는 주제로 우리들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강상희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이스라엘을 교훈 삼아 서로 도우며 인내하라 라는 주제로 우리가 말씀을 들었어요. 자, 먼저 예수를 깊게 생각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그것이 환난과 핍박을 견딜 힘이 되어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도 제일 처음에 예수님이 누구신지 먼저 생각해라. 이런 이런 분이시다라고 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히브리서를 읽는 사람들이 아, 예수님 맞아, 이런 분이셨지, 다시 한번 생각하며 견딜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인내하지 못하게 된다면 만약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이스라엘처럼 되는 안타까운 상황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서로 도우면서 인내하여 믿음을 지키고 이루어야 한다라고 히브리서 저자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은 경고의 말씀으로 딱 시작을 하시죠. 일 절 말씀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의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이 말씀은요, 어제 말씀을 빗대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을 약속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없이 행하고 순종하지 않음으로 약속의 땅에 이르지 못한 것처럼 너희 중에도 믿음으로 행하지 않음으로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두려워하라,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출애굽하실 때 뭐라고 말씀하셨죠? 약속의 땅에 이르게 하겠다 하셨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믿음이 없고 순종하지 않으므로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지금 이 히브리서를 받는 사람들, 지금 그 환난과 핍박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려고 하는 이 사람들에게 야, 너희들 잘 생각해. 너희들 구원의 약속이 있지만 너희들 믿음으로 계속 가지 않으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약속을 이룸받지 못해. 너희들 구원 끝까지 이르지 못할 수도 있어 라고 경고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믿음 위에 온전히 굳건히 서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기에서 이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될 사람들은요, 복음을 들은 자이지만 들은 복음을 그들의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월삭 새벽 기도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믿음을 살펴보았는데, 첫 번째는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첫 번째 믿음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믿음은 가장 기본이 되는 믿음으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여기에서부터 시작한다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 자체가 이미 이 믿음 안에 들어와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 믿음은 선물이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믿어지는 사람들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일단 그래서 이 믿음 안에 우리는 일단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선물이에요. 왠줄, 왠줄 말씀드렸죠? 믿고 싶어도 안 믿어지는 사람들이 태반인데 우리들은 이게 믿어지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잘나서 믿는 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믿게 하시는 선물을 주셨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데, 바로 이것을 그래서 은혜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 첫 번째 믿음 안에는 무조건 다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것은 바로 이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이 믿음을 자기 자신과 연결시키는 믿음을 가진 것. 이게 두 번째 믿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똑같은 말씀 하시는 거예요. 복음을 들었는데 그 믿음을 나하고 연결시키지 못하면, 야, 너희들 큰일 나. 그거 믿음, 온전한 믿음이 아닐 수도 있어. 너희들 약속을 잊어버릴 수, 잃어버릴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들은 복음이 나와 연결되지 않고 결부시키지 않으면 그 들은 복음은 사실 나에게 아무런 영향을 끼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복음 들은 사람 얼마나 많아요. 근데 그 복음이 자신과 연결된 사람은 죄송하지만 정말 극히 일부분이에요.
듣기는 들어도 나 자신과 연결시키고 결부시키는 것은 굉장히 극소수의 사람만 하게 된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들이 그런 극소수의 사람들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나 자신에게 영향을 줄 수 없는 지금 그러한 상태에 있다면 여기서 말씀하시는 게 영원한 안식, 즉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너희들 그 믿음 위에 굳건히 서라. 복음과 나 자신을 결부시킬 수 있어야 한다. 연결시킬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지 않으면 안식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말씀하세요. 다시 한번요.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지 않으면 안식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세요. 이게 바꿔서 말하면 구원받기 위해서 힘쓰지 않으면 구원에 이를 수 없다고 하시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런 질문 들지 않으세요? 어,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거 아닌가요? 근데 도대체 무엇에 대해 힘써야 한다는 것이죠? 자, 십일 절 말씀 뒷부분에 쓰여져 있죠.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그 다음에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않으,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쉽게 말하면 이것입니다. 우리가 힘써야 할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힘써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근데 그 믿음은, 그 믿음은요, 나 믿음 있어요 라고 확인되는 게 아니고요, 순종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는 거예요. 이게 순종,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게 믿음의 그 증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 믿음 있다고 하면서 하나님 말씀에는 순종을 안 해요. 그러면 우리들이 보면, 뭐 우리들이 판단할 수 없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야, 너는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순종을 안 하냐? 그거 가짜 믿음이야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믿는 사람이고 그 믿음이 나 자신과 연결된 사람이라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게 자연스러운 것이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믿음이 있다고 말하는 것은 실상은 그 거짓 믿음이라는 것이죠. 야고보서에서도 그렇게 계속해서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오늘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갑자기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의 능력은 우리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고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게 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뭐냐면 우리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고 벌거벗은 것 같이 그것이 드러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우리의 믿음을 비추면 우리 믿음의 실상이 낱낱이 드러나게 되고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 없음이 확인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비추어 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야, 너희들 말씀 앞에 서잖아? 그러면 너희들 믿음이 아마 낱낱이 벗겨질 거야. 벌거벗은 것처럼 보일걸? 그러면 너희 말씀에 비추어서 너희들의 믿음을 살펴본 다음에 너희들 믿음 없음이 만약 확인된다면 구원에 이르기를 힘써야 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구원에 이르기를 힘쓰, 구원에 이르기를 힘쓰는 것은 어떤 거라고요? 순종하는 거라고요. 말씀에 나를 비추어 봤는데 내가 믿음이 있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이 없다? 라고 바, 여, 여러분들이 말씀을 비추어서 발견한다면 어떻게 하라고요? 아, 내가 믿음 없는 걸 깨닫고 순종하기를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저자가 믿음과 순종을 이렇게 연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과 순종을 연결할 때 너희들 믿음 없음을 알 수 있는 방법이 뭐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말씀을 날마다 묵상해야 하는 이유, 우리들이 성경을 그래도 매일 읽어야 하는 이유, 말씀 앞에 우리가 서야 우리 믿음을 볼 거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 어떻게 내 믿음이 이렇다라고 평가하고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까? 말씀 앞에 서야 낱낱이 드러나는 거예요. 말씀 앞에 서야 벌거벗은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나 자신은 눈 씻고 봐도 안 보여요. 말씀이 보여주셔야 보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런데 아직 영원한 안식에는 이르지 못한 상태예요. 영원한 안식은 천국에서 누리는 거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지만 계속해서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면 약속받고도 가나안에 못 들어간 이스라엘 출애굽 일 세대처럼 될 수 있다고 경고를 분명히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수님 영접했다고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거기가 시작이죠. 거기가 믿음의 출발점이 거기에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수님 영접했다는 얘기는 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제 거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믿음을 계속 발휘하면서 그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배워가며 순종하고, 그리고 들은 복음을 나 자신과 연결시킴으로 믿음이 순종으로 열매 맺도록 하는 것이 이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 들어가기까지 계속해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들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영원한 안식이 아직 오지 않았어요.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기까지 하루도 거르지 않고 우리들이 살아야 할 삶의 방식은 낱낱이 밝히시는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내 믿음을 날마다 살펴보고 내 믿음이 어떠한가 확인한 다음 믿음 없음이 확인될 경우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를 힘써야 한다는 것이에요. 왜죠? 순종이 믿음하고 직결돼 있어요. 내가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알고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알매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죄성 때문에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냥 그거 순종 안 한 걸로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과 반드시 직결돼요. 그래서 우리들은 힘들고 어렵지만 날마다 말씀 앞에 서서 순종하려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증명해 줄 거예요. 우리가 천국문 앞에서 하나님 앞에 너의 믿음 어딨냐? 라고 물어보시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하면서 지나간 그 과거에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것들 하나님 이미 알고 계시죠. 그런데 우리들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순종하지 않았던 모습들이 잔뜩 일어날 때 우리들은 부끄러움을 금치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긍휼과 십자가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지만은 우리 삶의 그 믿음이 굉장히 부끄러운 상태로 천국 문 앞에 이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오늘 히브리서 저자 그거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루하루 믿음으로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날까지 하루도 빼놓지 않고요. 아멘이십니까? 믿음이 있다면서도 순종하지 않아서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 일 세대는 약속 받고도 못 들어갔어요. 그렇게 되지 말라고 오늘 히브리서 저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말씀드리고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히브리서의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다시 한번 진리의 반석 위에 굳건하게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 있다고 하면서도 약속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구원에 이르지 못했던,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르지 못했던 믿음 없는 사람들과 같이 되지 않고 하나님 날마다 하루하루 그 믿음 위에 굳건히 서서 우리의 믿음을 말씀 앞에 비추어 확인하며 하루하루 점검하며 그 순종의 길로 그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날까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